평평발의 정의부터 알아볼게요. 평평발은 발바닥의 안쪽 아치가 비정상적으로 낮아지거나 소실되는 변형을 말합니다. 평발의 종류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체중 부하를 하면 발의 안쪽 아치가 무너져서 발바닥이 평평해지거나 체중 부하를 하지 않으면 안쪽 아치가 나타나는 후천적 평발입니다. 다른 말로는 유연성 평발이라고도 합니다. 두 번째는 체중 부하와 관계없이 항상 발바닥이 평평한 선천적 평발입니다. 다른 말로는 강직성 평발이라고도 합니다. 그럼 평발인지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엄지발가락을 들어서 평가하는 검사가 있습니다. 먼저 체중 부하가 된 상태로 서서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려주세요. 이때 발에 아치가 생기지 않으면 선천적 평발, 발에 아치가 생기면 후천적 평발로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발배뼈의 높이를 비교하여 평가하는 검사입니다. 발배뼈는 안쪽 세로알, 즉 안쪽 아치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발목뼈로 발의 아치가 무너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되는 뼈입니다. 검사 방법은 체중이 지지된 선 자세에서 발목 정렬을 중립으로 만든 상태에서의 발배뼈 높이와 편하게 선 상태에서의 발배뼈 높이의 차이를 측정해 주세요. 높이 차이가 6mm 이상 나오면 발에 체중 부하가 생겼을 때 발의 아치가 낮아졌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후천적 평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발 뒤꿈치를 들어 평가하는 검사입니다. 체중이 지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발의 아치가 소실되었으나 발 뒤꿈치를 들었을 때 발 내측에 아치가 다시 형성된다면 후천적 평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치료는 항상 정확한 진단을 통하여 질환을 검사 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